자, 안녕하세요. 저 어제에 이어서 이 부 준비했습니다. 이 부에서는 제가 이름을 좀 바꿨는데요. 돈 벌면서 명도를 완료해봤나 이런 내용으로 바꿨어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설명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 동일한 사건, 사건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천십이 타경에 이오일일삼. 말씀드렸듯이 어제 물건번호 삼 번 이거 저희가 낙찰 받았다 그랬지 않습니까? 들어가서 보시면요. 자, 좀 크게 할게요. 전용 십일 점 오 평에 일 층 상가입니다. 상가고 감정가 대비해서 적당히 잘 받았던 물건이고요. 실질 마지막에 이거 임대를 얼마에 놓았냐면요. 보증금 오천에 월세 이백팔십만 원의 월세를 놨어요. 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넘어요. 자, 여기서 이제 권리분석 제가 오늘은 정확하게 해서 명도까지 말씀을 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자, 일단 입찰을 들어가기 전에는요, 항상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대항력 유무, 내가 과연 이 친구한테 얼마만큼의 인수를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은 인수할 부분이 없고 그냥 인도명령을 깔끔하게 받아서 명도를 마무리할 수 있는지 그 부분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려 그러면 등기부 등본을 보셔야 됩니다. 등기부 등본에 제일 순위 근저당, 제일 순위 근저당 이천팔 년도 사월 이십삼일 날 일 순위 근저당이 있죠. 보광 해밀이마트 근저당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보다 빠른 임차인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보시면 돼요. 보면 임차인 강태준 씨가 사업자 등록을 확정일자는 좀 문제 받았네요. 사업자 등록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십사일에 받았어요. 이천팔 년이니까 늦죠. 배당 요구를 했지만 배당하고는 낙찰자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분은 그냥 인도명령 대상자예요. 그래서 대항력이 없다는 거거든요. 대항력이 없다는 거는 곧 낙찰자가 명도를 해달라 그러면은 나가야 돼요. 나가지 않으면 결국은 강제집행의 대상이 되는데, 근데 여러분 처음에는요 그러지만 낙찰받고 직접 가서 만나보면, 아, 이 사람 애를 먹일 사람이다, 먹이지 않을 사람이다, 그거 금방 느낌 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어제도 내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참 안타까웠어요. 원래 상가 세입자들은 상가, 자기가 영업하고 있는 상가가 경매가 들어가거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월세 미납을 합니다. 그건 당연합니다. 입장 바꿔놔도요. 그거 절대로 나쁜 거 아닙니다. 자기 재산을 지키기 위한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도 월세가 이백오십만 원이 매월 납부를 하지만 보증금은 팔천만 원을 넣어놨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주인 바뀌어가지고, 야, 나 이거 상가 내가 써야 돼. 당신 그냥 나가. 그러면 자기는 보증금 다 날린다고 해요. 기껏 일 년 해봤자 십이 개월 이백오십만 원 해보세요. 삼천만 원밖에 더 돼요? 거기서 뭐 관리비 미납금 있어도 보증금 팔천만 원을 다 채우려고 그러면 그건 한 이 년 가까이 해야지 자기 보증금을 다 요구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채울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분 같은 경우도 관리비도 많이 미납을 해놓고 있었어요. 낙찰받고 인가 허가 결정 떨어지고 난 이후에 만나러 가니 관리비도 미납을 많이 해놨고 이야기를 들으니 참 딱합니다. 딱해서 제가 그랬어요. 사장님, 저희들 이거 월세 받기 위해서 경매를 낙찰받은 거지 어떤 사용 목적을 가지고 한 거 아니다. 우리 사장님 옆가게까지 해서 참 힘드시게 어렵게 여기까지 만들어 오셨는데 저희가 당장 이거를 비워달라고 말하는 거 아니다. 사장님도 사정을 들어보니 참 딱한 사정이 있으니까 그러면 제가 낙찰자분한테 제가 협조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경매라는 거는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은 법률의 규정에 의해 가지고 낙찰자한테 잔금 납부하는 사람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게 돼 있어요. 후순위 권리는 다 말소가 되죠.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의 억울한 사정은 있지만 우리가 그런 데 대한 금전적인 보상을 해줄 수는 없어요. 대신 해줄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사장님 재계약을 할 수 있으면 하십시오. 보증금 우리가 늦게 받아도 된다. 두세 달 늦게 받아도 되고 조금 낮춰줄 수도, 낮춰줄 의향도 있으니 재계약을 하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예전에 매매를 해달라고 가게를 인수하겠다고 하신 분이 있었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이제는 권리관계가 앞으로 잔금 납부하고 깔끔하게 등기가 넘어오면은 저희가 대출받은 약 한 이억 한 오천 정도 이때 대출을 받았거든요. 대출받은 거를 제외하고는 어떤 등기 권리상이 깔끔해지니까 그냥 영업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이제는 매매를 하려고 그러더라도 다른 후속 그 다음 두 번째 임차인한테 매매가 가능하게 된 거예요. 가게가요. 권리관계가 건재당이 많이 딸려있고 경매 진행 중인데 다른 임차인 들어오겠습니까? 절대로 안 들어옵니다. 폭탄이거든요. 그런 거 숨겨가지고 할 수도 없고 조금만 알면 그 절대로 어떤 임차인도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팔고 싶어도 못 팔았던 거예요, 가게를요. 그래서 사장님 그러면요, 잔금 납부하고 저희가 기간을 조금 더 드릴게요. 시작의 시점은 법원에 낙찰받고 일주일 뒤에는, 일주일 뒤에는 법원에 허가결정이 떨어져요. 허가결정이 난 이후부터 약 한 두 달 정도의 시간을 드렸어요. 사장님, 차라리 매매를 하시라. 제가 주인분한테 양해를 구할게. 대신에 사장님, 잔금을 납부한과 동시부터는 우리도 이제 금융이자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주인분한테, 소유주분한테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명분을 뭘로 했냐면, 사장님 어차피 가게를 팔 거니까, 그래도 영업행위를 계속 하실 거니까 월세는 일부라도 납부를 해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이게 스킬입니다. 잔금 납부해서 등기는 가져왔지만 명도 절차를 완전히 끝내든지 아니면 재계약을 해야지 이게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은 재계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명도를 하려 그러면, 여러분 명도라는 그 법원에 잔금 납부하고 소유주와 임차인을 상대로 부동산 인도명령 신청하면요, 인도명령 결정은 금방 납니다. 불과 일주일 안에 다 나요. 나는데 중요한 거는 송달하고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 신청하고, 그리고 현장에 또 계고 나가고, 집행 나가기 전에 이 차 계고까지도 요즘은 많이 나갑니다. 예전에는 조금 좀 간소하게 했는데요. 요즘은 더 많이 좀 법원에서도 중립적 입장에서 많이 까다로워졌거든요. 다시 또 현장을 이 차 계고까지 갑니다. 통상 일 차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계고 나가고, 그 다음에 집행하기 위한 계고 나가고, 그리고 강제 집행하면은 그 시간이 짧게 한 달 보름에서 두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은 잔금 납부하고도 약 두 달 가까이 시간에 비용도 비용대로 나가고, 비용은 비용대로 나가지 않습니까? 강제 집행하는 거 결국은 다 없이 나가는 사람한테 받을 수 있는 확률은요, 불과 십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사장님 영업행위를 하시면서 가게에 권리금 받고 나가셔라. 대신 월세는 절반에 해당하는 월세는 그래도 주시라. 그래야 주인분도 승인하지 않겠나. 그래서 잔금 납부하자마자 월세를 받았어요. 절반 정도에 가까운 월세를 받으면서요. 다행히 워낙에 자리도 괜찮았고 저기를 인수해서 직영점 커피 전문점을 하겠다는 데가 있었습니다. 거기하고 계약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권리금을 그때 당시에 이천만 원을 제가 챙겨드렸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명도가 끝났죠. 이해되십니까? 납부, 잔금 납부하고 명도 마무리 될 때까지 약 두 달 동안에 관리비는 당연히 우리가 공용관리비는 물론 인수했습니다. 공용관리비는 낙찰자의 의무 부담 부분이거든요. 경매 경락되기 전까지의 그 부분 인수하고 나머지 전용에 대한 사용, 그리고 두 달 그 점포 매매, 상가 매매되기 전까지의 두 달에 대한 그 월세 받았고 돈 십 원 안 들이고 명도를 마무리를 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제가 어제 일 강에서도 말씀드렸죠. 절대로 사람의 심기를 건드려 버리면 그 사람도 사람이거든요. 절대로 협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명도는 다른 특별한 기술이 없습니다. 이야기가 되는 사람하고는요, 서로 터놓고 합의를 하면 돼요. 강제집행을 해도 최소 짧게 한 달에서 두 달, 공장 같은 경우나 덩치 큰 물건 그런 것들은요, 명도 하는데 육 개월씩 걸립니다. 그러다가도 명도 안 되면 이제 명도 소송까지 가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되면 낙찰자도 힘들고, 예. 중간에 일해주는 사람도 힘들고 모든 사람이 힘들어요. 근데 대체로 이런 아파트들이나 조그마한 상가 이런 것들은 사실 명도 쉬워요. 원칙을 어기지 않으면 됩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보증금 손실받는 부분을 권리금을 채워주면서 이 상가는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자, 어떻습니까? 이게 제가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 더 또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게 물건 번호가 세 개지 않습니까? 일 번 물건 백팔 호. 백팔 호는 저희들하고 같은 날 유월 십칠일 날 매각이 되었어요. 유월 십칠일. 채무자, 소무자는 동일하죠. 김윤희 씨고 채권자는 부안수협입니다. 이 번 물건 보실래요? 채무자, 소유자 동일하고 채권자 동일하죠. 이 번 물건은 코너 자리에 편의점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공격적인 금액으로 오월 이십일 날 낙찰을 받았어요. 자, 근데 보십시오. 배당 종결일은 동일하죠. 그죠? 팔월 삼십일이죠. 자, 삼 번 물건 가볼까요? 배당 종결일은 동일하죠. 팔월 삼십일이죠. 여러분들이 이 번 물건을 예를 들어서 이런 같은 근저당이 설치되어 있는 경매 사건에 있어서 다른 물건보다 먼저 낙찰을 받게 되면 일 번과 삼 번 물건이 매각이 종결될 때까지 매각이 종결될 때까지 배당을 할 수가 없어요. 배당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 번 물건을 낙찰받은 사람은 일 번, 삼 번 유월 십칠일 날 낙찰받을 때까지 약 한 달 정도의 금융이자가 더 발생합니다. 자, 요런 부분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금액이 작은 것 같은 경우는 한 달에 금융이자가 크지 않지만 사실 이거 같은 경우도 이 번 물건은 금액이 거의 십억대에 육박한 구억 사천짜리 물건이에요. 그러면 이게 자기 돈이 됐든 금융이자가 됐든 그 한 달 정도의 이자도 무시 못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까지도 감안을 하셔가지고 물건 보러가 단독 물건이 아니고 일렬에 관련 물건이 같이 있을 때는 그 다음에 물건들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까지도 계산을 하셔가지고 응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일 강, 이 강 제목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돈 안 들이고 돈 벌면서 명도를 해 보셨냐고요. 저는 직접 다 정말 했습니다. 제가 돈 안 들이고 명도를 했는 그게 첫 번째, 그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리면 안 된다. 그 사람들 어떻게 보면 피해자예요, 피해자. 세입자들요, 참 딱한 사람들 너무 많아요. 피해자입니다. 그러면 그 피해자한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제가 낙찰자가 돈 주는 게, 이사비 주는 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이사비 달라고 뻔뻔하게 이야기하는 사람, 그런 사람 요즘 그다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사람들 많이 합리적입니다. 이사비 달라는 거, 그것보다 이사비를 말하기 전에 상가니까 그 사람의 아픈 부분을 헤아려 가지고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또 자기는 뭘 얻을 수 있을까? 그거를 서로 간에 합의를 하면 됩니다. 그 합의를 하고 대화가 통하니까 결국은 잔금 납부하고 새로운 임차인을 얻을 때까지 절반에 달하는 월세를 받았고요. 월세 수익금을 얻으면서 금융이자 충당을 충분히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두 달 뒤에 새로운 임차인하고 완전한 계약을 하면서 이 이천십이 타경 이천오백, 이만 오천백십삼 번 사건은 그렇게 깔끔하게 종결을 마무리를 했어요. 이거를 이제 마무리하고요. 제가 이제 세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분이 이제 자기 여동생입니다. 여동생 분께서 오빠의 이러한 내용관계를 알고 부탁해서 제가 또 용인에 또 상가경매를 하나 낙찰을 들어서 입찰 들어서 받게 됩니다. 그거는 제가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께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